안녕하세요. 승민이네. 안녕하세요. 아, 저는 지금 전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차를 타고. 현우. 한 12시 20분쯤 도착할 것 같은데. 안녕하십니까, 여러분들. 이게 밝기가 최대인데, 이게 운전하시고 계셔가지고 조명을 켤 수가 없어요. 차 안입니다. 네, 다 화면은 안 보이실 거예요. 수인아. 아, 소리는 잘 들리나요? 그럼 됐습니다. 그냥 가는 길에 심심해서 한번 켜봤어요. 오, 전주를 가 계신 분도 계시구나. 오늘 왁을 재밌으셨나요?
그러니까요. Wild Grey가 이제 곧 끝이 나네요. 안 끝날 줄 알았는데. 내일 오시는 분들도 많으시구나. 그래, 현우야, 좀 이따 보자. 진원이도 왔네. 밥은 엄청 잘 챙겨 먹습니다. 내일도 비가 온다던데. 네, 지금 전주를 내려가고 있습니다. Wild Grey. 요즘 이제 Wild Grey 끝나가니까 질문 같은 거 한번 받아볼까요? Wild Grey 관련해서. 생각보다 막 그렇게 피곤하진 않아요? 아, 재환 보씨 악수 뿌리치셨냐고요? 왜? 뭔가 아직은 보씨와 화해하고 싶지 않았습니다. 난 그를 사랑했어. 그 대사는 그때그때 공연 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 보씨와 어떤 시간을 쌓아왔는지에 따라서 그게 진짜처럼 느껴질 때도 있고 그냥 궤변처럼 느껴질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제일 애정하는 넘버.
기억나? 노선이 바뀌었다. 아니요, 저는 노선은 바뀌지 않았습니다. 네, 화면은 안 보이실 거예요. 지금 차로 이동 중이어가지고 얼굴이 좀 안 보이시더라도 이해해 주세요. 똑똑 모션을 하신 회차. 아, 제가 허공에 이렇게 했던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? 모르겠어요. 그때 한번 불러보고 싶었어요. 똑똑 하면 그래도 항상 있었으니까. 로스 말고 하고 싶은 배역. 오스카와 보시 중에는 그래도 오스카? 오스카? 가이드 불렀을 때 차이. 제가 가이드 했을 때는 진짜 완전 초기 단계여가지고 막상 이제 공연 들어와서 악보를 받고 불러보니까 제가 알던 멜로디 흐름이랑 좀 다른 부분들도 있더라고요. 수정이 많이 된 것 같아요. 여러분, 화면이 안 보이는 게 정상입니다. 지금 제가 어두운 곳에 있거든요.
제가 이제 초반이랑 차이점, 제가 의도적으로 둔 차이점은 없지만 아무래도 이제 무대에서 사는 시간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좀 새롭게 보이는 것들도 있고 다시 생각하게 되는 부분도 있고 좀 여러 가지로 로스로서 사는 시간들이 계속 쌓이다 보니까 조금 자연스럽게 달라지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막공이 다가오는데, 그러니까요. 제가 막공이 벌써 이렇게 오나 싶기도 하고 좀 많은 스케줄을 하면서 공연까지 같이 하는 게 마냥 쉽지만은 않았는데 어쨌든 무사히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. 네, 목은 아주 괜찮습니다. 멀쩡합니다. 다른 배역 넘버는 저는 오스카 와일드 넘버는 와일드 그레이? 아, 와일드 그레이 맞나? 아름다운 마니? 그 대형 박물관에서 부르는 넘버 좋고, 보시 넘버는 당신의 눈? 언젠가 한번 기회 있으면 당신의 눈 불러보고 싶어요. 가장 사랑했던 와일드요? 다 사랑했죠. 그거는 차이는 없었어요. 저는 모르겠어요. 배역에서 벗어나는 거는 바로 벗어납니다. 제가 아직 내공이 없어서 그만큼 몰입을 못한 걸 수도 있는데, 글쎄요, 저는 막 배역에 젖어서 못 빠져나오고 이런 감정을 경험을 해본 적이 아직 없어요.
훌로스 연기에 대한 고민. 그럼요. 매일 하죠. 저는 공연이 끝나면 집에 가면서 오늘 왜 거기서 그렇게 했을까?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았을까? 다음에 똑같은 상황이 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이런 것들을 계속 고민하고 합니다. 3 와일드의 다른 점. 우선은 민성이 형은 엄청 순수하다고 해야 하나? 정민이 형도 되게 순수하거든요. 그러니까 두 분 다 아이처럼 순수한 순간들이 되게 많은데, 그 에너지가 이제 민성이 형은 좀 더 서로 어떻게 에너지가 발산되는지에 대한 어떤 방향성만 조금 다르고, 병수 형은 되게 예측하기 어려운, 예측 불허한 어떤 의외성이 있는 와일드인 것 같아요. 저는 아직 막공 인사하면서 울어본 적이 없습니다. 제가 위험했던 공연이 하나 있었는데 제가 혼자 했던 웨딩 플레이어라는 극이었어요. 1인극이었는데 정말 쉽지 않았거든요. 처음 맡는 배역이었고, 근데 혼자 해야 되니까 그 준비하는 과정도 힘들었고, 그리고 그 무대를 매 순간 그렇게 긴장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무대에 서면서. 근데 그게 딱 끝나니까 마지막에 피아노를 보면서 이제 피아노로 손수건으로 닦는 그런 커튼콜 씬이 있는데, 그때 좀 위험했습니다. 울 뻔했어요.
와일드 그레이가 16세 이용가여서 못 보셨다고요? 하, 그렇구나. 16세 이상 이용가였구나. 그 생각이 나네요. 제가 빨래라는 공연을 할 때 그게 12세 이용가인가? 뭐 그래가지고 한 살 차이로 못 들어온 어린 아이가 있었는데 제가 너무 보고 싶어서 왔는데 그 로비에서 엄청 펑펑 울고 돌아갔대요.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팠던 기억이 납니다. 왁을 하면서 당황스러웠던 상황. 최근에 그 술병이 넘어지는 바람에 그 소품, 술이 좀 흘러가지고 이걸 어떻게 내가 처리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. 애들이 모르겠어요. 저는 뭐 다른 배우분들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짜진 않는 것 같아요. 관객이 되고 싶은 사람 대사할 때. 그러니까요. 저도 그게 어떤 기준인지 명확하진 않은데 보씨의 얼굴을 보면서 하고 싶을 때가 있고 차마 못 보겠을 때가 있고 그 차이인 것 같아요. 아니요. 연기 중에는 관객들은 안 보입니다. 제가 의도적으로 안 보기도 하고요. 아, 웨딩 플레이어. 언젠가 다시 한번 해보고 싶은 참 예쁜 극인데. 요즘은 재환이 형 보씨가 그렇게 얄밉진 않은 것 같아요. 오히려 석호 보씨한테 자주 화가 나는 것 같아요.
아, 솔롱고. 그래요, 맞아요. 빨래를 못 보신 분들도 많겠죠. 언젠가 저도 빨래 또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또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별로 안 미안해 보이는데, 아, 그날따라 진짜 하나도 안 미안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말이 나왔네요. <laughs> 수능을 봐야죠. 빨래를 보면 안 되고. 복싱. 전 작심삼일을 진짜 싫어하는데 진짜 의도치 않게 3번밖에 못 갔습니다. 한 달 등록했는데. 아, 기억나에서 하얀 조명을 향해 뛰어갔다가 무서워하면서 도망친 장면. 그게 가사가 이제 내 영혼, 내 몸이 얼어붙었다니까 제 모습을 보는 거죠. 그때 그 당시에 얼어붙었던 제 모습을 보고 화들짝 얼어붙는 모습을 보고 놀라가지고.
네, 저는 지금 전주로 가고 있습니다. 거의 다 왔어요. 라디오. 그러게요. 라디오 DJ도 재밌을 것 같은데. 룸메 없어요. 콘서트 때. 다 각방 씁니다. 2층은 또 팀원들과 상의해봐야겠죠. 항상 그날 즉흥적으로 정하는 거라. 목 관리 따로 뭔가 하는 건 없는데 그래도 항상 더 좋은 발성으로 노래하기 위해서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. 레슨도 받고. 그게 목 관리인 것 같아요. 좋은 건강한 방법으로 노래 부르는 게 제일 확실한 목 관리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좀 어둡죠? 네, 지금 차 안이어서 그렇습니다. 얼굴이 잘 안 보이는 게 정상이에요.
여러분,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그럼 이제 그만 가볼게요. 즐거웠습니다, 여러분. 내일 봐요.